자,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Come with me if you want to live.
가끔 막 사과 같은 거 샀는데 너무 막 물차 있는 느낌이고 되게 싱거운 과일들이 있잖아. 바나나랑 김치랑 먹으면 맛있다고? 뭐 고구마랑 김치랑 먹는 그런 느낌인가?
Canvas? Have you seen good?
음, 그래요? 이따 저녁에 한번 먹어봐야겠다. 우리 집 김치가 맛있긴 해.
Listen and you can hear the sea.
Come with
또 살짝 온. 내가 담근 김치? 내가 작년까지 김치 담가 먹었나? 그랬는데 귀찮고 요즘 사 먹어. 아니면 엄마한테 좀 갖다 달라고 하든가. 원래 김장도 직접 해 먹었는데 아 귀찮아. 허리 아파.
I've heard that there, I've heard that there's a place where witchers are blind.
바나나는 약간 설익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너무 익으면은 약간 푸석푸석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I am the god.
Wait for my signal and play it by ear.
I am the god of war, boy.
뭐 어쩌라는 거지? 신덱을 의미하는 건가? 이 만화템들은 신덱을 위한 빌드업이었나? 어림도 없지. 뭐 하려고 그러는 걸까?
Knock, draw, loose.
I'll never get a bigger bounty than kid with a straw hat.
하하하하하하. 일단 레벨업. 사악맛인데 아까 나도 만났잖아. 그거 뭐 어디서 누가 외국에서 공략 썼나? 괜찮은가? 휘리릭? 그러니까 약간 외국산 양 느낌이 좀 나는데.
What's that behind you? It's me.
헤어 너무 많은데?
얘는 떠도 안 써요.
Rain hellfire! Burn them all!
I wonder what the enemy.
조류각은 안 보시네요. 뭐 나와야 쓰지. 나와야.
I'll exorcise every last demon.
이게 더 세겠다. 펄스만 있었으면 그냥 mage 할 것 같은데.
Have you tried turning it off and on again?
아, 박종호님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레벨업이나 눌러놓죠. 장로 나오면은 그냥 mage 할까? 그러니까 이자 마려운데 뭐 하나 팔기 애매하고. 허허허허. 아, 너무 열받는데? 지금 제가 각을 보고 있는 게 고블린, 암살자, mage 이렇게 세 개를 보고 있거든요? 근데 뭐 하나 명확하게 주는 게 없네. 아, 회 쓰기 전에 막았다. Nice. 음, 졌으면 아마 요거 하나 팔아갖고 이자 먹었을 거야. 소라 빼고 물딩이가 좋지 않나요? 뭐 그랬으려나? 아씨, 그냥 암살자 해야겠다.
I'll make them vanish in a sandstorm.
암살자 해야지.
Time to go green!
님들 의견을 적극 수용해서. 아니면 조류? 조류를 한다? 조살자 할까? 조세신? 어감이 음. <laughs>
Nature will always protect us.
조류. 어감이 왜요? 어, 잘못됐습니까?
Goblin.
이러면은 고블린을 더 하고 싶은데?
Being a suit of armor.
이러면은 이러면 고블린 아닌가 님들? 고살자는 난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고블린이다.
Want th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up on the right.
일 등 신덱인 건가? 그 띄어쓰기를 좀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띄어쓰기를 안 하셔가지고. <laughs> 아! 숨어! 아니 나 잠깐만 템 뭐 골라야 되냐? 싹두기 저거 프로그램이에요, 프로그램. 그러니까 막 무슨 링크 남기거나 뭐 욕설하거나 그러면은 자동으로 차단해주는 뭐 그런 프로그램이에요. 에이아이. 간단한 매니저라고 보면 되려나? 컴퓨터 매니저? 음, 욕한 거 아닌 거 아는데 띄어쓰기를 하셨으면 어땠을까 싶네. <laughs> 일 등신 덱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등신 덱인 건 맞지 요즘.
To
Time for a mirror.
템 괜찮아졌는데? 몽둥이 하나 나와줘가지고. 네, 베노맨서 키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 파멸자나 어정이 뭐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What?
Come with me if you want to live.
Smells like
이거 메이지 때문에 어차피 구레벨 가야 되거든요? 구레벨 가서 찾죠? 너무 아프다. 메이지 세 팀? 뒤질 듯. 뒤질 듯이 욕설로 판정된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님들 이쁜 말 쓰라고요, 이쁜 말. 아시겠어요?
Don't take the bait!
유튜브는 나이트봇 있어. 네, 신의 사전 하나 찾아놨어요.
Canvas, launch Mark eleven armor.
얘 계속 여기 가갖고 혼자서 일 대일 하고 있네. 베노맨서 이성? 사 코 이성은 원래 좀 잘 안 나올 때가 종종 있지. 뭐야 이거 나 뭐야 나 때문에 안 끝나고 있던 거야? 뭐지?
Want the secret to creating gold?
하지만 난 뽑아버렸다고.
Welcome to the Marines.
뭐야. 뭘 사기꾼이야. 체력 사십 남았는데.
The law of equivalent exchange.
I am inevitable. Oh, magic conch shell, what do we need to do?
I used to be.
Goblins love to talk shop.
You dare to look me in the eye?
근데 느낌이 쎄하다. 그림 언제 나오냐. 삐리릭.
Goblins love to talk shop.
Wanna try Link game?
맞죠? 일단은 맞췄네. Mage 세 팀. 그냥 바로 레벨업하고 사양 맞춰버리고 mage만 좀 찍어 누른다는 생각으로 게임해도 될 것 같은데, 이미 베노맨서가 이성이라서 그런 플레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음, mage가 세 팀이니까 그냥 사양 맞춰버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괜히 mage 잘못 만나가지고 머리 터져가지고 막 십오 딜씩 맞으면 그게 더 압박이거든요.
요거까지 잡을 수 있나? 까비.
Time for a miracle.
파멸자 뜨면 땜장이 갈아버리자고. 요거는 그냥 세일한 한타에 세일에 나오면 쓸까 생각 중이에요. 알은 바로 메이지 만났고 이러면은 레벨업 한 보람이 있죠? 그러니까 벌목계에 템 들어가 있는 건 좀 아쉬운데? 백 가릴까? 고블린 할 생각이 없어갖고 그냥 저기다 넣어놨는데 어쩌다 보니까 고블린 하게 돼가지고 나이트가 좀 압박이네.
I wonder if my assistant would like being. I wonder if my assistant would like being a suit of armor.
Goblins love to talk shop.
Explosions, the only true art form.
Life.
Friendship is friendship is magic.
지옥의 정수 좋아요. 와, 나이스. 맹독술사 템 엄청 좋아졌는데? 세 개 남았다고 생각하면 그냥 다른 거 무시하고 돈 모아서 이제 얘 삼성 봐주면 될 것 같은데? 세일엔 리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고 일단 돈 좀 모으죠. 나 너무 가난하다 님들.
어디 몽둥이도 없는 게 까불어? <laughs> 카르코니아님 왜 몽둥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어? <laughs> 아, 삼성 됐네? 다행이다. 삼성 되기 전에 내가 만나서 다행이야. <laughs> 배치 나 이쪽으로 좀 바꿔야겠다. 이쪽에 나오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얘가 장판을 계속 여기다 깔아가지고 계속 손해보네. 아, 그만 좀 얼어라 좀. 메이지가 죽을 때가 돼가지고 슬슬 좀 다른 거 준비해야겠는데?
Smells like death.
음, 흑마로 가고 싶은데 내가 어정 같은 게 좀 안 나와가지고.
Oh, do not fear the Reaper. I'll plunge them into the deep.
Some assembly required.
일단 쓸게요.
My hair looks tired. Time to feed them.
Pride is more toxic than venom.
메이지 죽었거든요? 이러면은 아! 아, 내 지옥의 정수 돌려줘요! 아! <laughs> 메이지 죽은 거 맞지?
Toothache? Remove it. Itchy
세일에는 씨씨 잘 걸어줄 수 있으니까.
Toothache? Remove it. Itchy hand?
Want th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up on the right.
이거 그냥 리프각 보지 말고 타라스크 만들게요. 뭐야, 몽둥이 먹었네? 아닌가? 아, 못 먹었구나.
Fire in the hole!
나이스.
Don't touch that button! I warned you!
나 이거 알 좀 아끼고 싶었거든. 지금 땜장이 찾아서 자이로 넣고 육기계까지 받아볼까 생각 중인데 모르겠어요. 생각대로 나와줄지. 이거는 무조건 여기다가 들어갈 것 같고. 아, 누가 이 암살자 좀 잡아봐라 얘들아. 일단 돈 한 턴 좀 째죠. 다음 라운드 크림 나오면 되니까. 다행히도 오전 거 뺏어왔는데 스킬 아, 썼나? 못 쓴 것 같은데? 아, 미친 더럽게 뜨네 진짜. 아이.
Ladies and gentlemen, my personal showtime.
요 자리에 땜장이 넣고 요 자리에 자이로를 넣는다? 아니면 그냥 이대로 써도 괜찮긴 한데 세이렌이 씨씨가 워낙에 좋아가지고 육기계는 솔직히 조금 욕심이거든요? 뭐 만들면 좋은데 어차피 캐리가 또 얘, 얘라서.
흠.
You know nothing about drawing aggro. Wanna try Link game?
네, 몽둥이 돈 해오면은 무조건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이건 혹시 모르니까 리프각 한번 보죠. 죽어라 이 악마야! 죽어 제발. 죽어줘! 아이 저기서는 왜 이렇게 크리가 잘 터진 거야. 아니 이거 몽킹바까지 필요 없어요. 망각의 지팡이만 만들면 돼. 망각의 지팡이만. 몽킹바까지 필요 없어. 여기 좀 압박이다. 여기 좀 매서운데? 일단은 씨씨 연계 잘 들어갔고, 뭐 어정 궁타임 한 번만 버티면은 해볼만하지. 좋아요. 리프 나온 것 같죠?
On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up on the right.
아우 내저온다. 일단 여기 하나 박을게요.
One secret to creating gold, the sell button is up on the right.
I cut. Wait for my signal and play it by ear. Have you seen Gawk at four o'clock?
까비. 어 뭐야? 나 왜 리프 안 만들고 이거 만들었어? 아! 나는 내가 리프 만들었다고 생각했네? 아 님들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아니야, 이거 시청자분이니까 어 그냥 약하게 해주자. 약하게. <laughs> 아 진짜 계열받네. 아 왜 리프 안 만들었지? 방금 보면서 욕했어요? 나도 욕할 뻔했어. 아 리프 왜 안 만들었어?
They look.
어.
아, 왜 그럴까 가끔. 나는 내가 리프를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템이 남으니까 어? 그냥 펄스 만들어야겠다 이 생각으로 그냥 만든 것 같아. <laughs> 진짜 못한다 못해. 아, 빨리 죽어. 죽어줘요 빨리. 아우 진짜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네. 아우 계열받아. <laughs> 아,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네 진짜. 아우 찝찝해. 아우 아유 진짜 못한다 못해. 괜찮아. 시청자분이니까 뭐 핸디캡 가지고 상대해줬다고 생각하지 뭐. 아니 내가 변명을 해보자면 어? 리프 나왔네 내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래갖고 나는 그때 내가 리프를 만든 줄 알았어. 근데 템창을 이제 reroll 돌리고 템창을 reroll 돌렸나? 아무튼 템창을 다시 봤는데 펄스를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래갖고 어 뭐야 펄스도 만들 수 있네? 요지랄 하고 있네. 아 진짜 계열받는다. 이로써 고블린의 강함이 증명된 거 아닙니까? 리프가 없어도 소라게는 때려잡을 수 있다. 아 나는 그게 이상했어. 세이렌이 어? 내가 분명히 리프를 만들었는데 왜 리프가 안 돼 있지? 내가 그 생각을 했단 말이야. 아 진짜 나 이거 유튜브 올리지 말아야겠다. 아까 나이트 영상 있으니까 나이트나 올려야겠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혹시 모르니까.